긁어요.
이게 차이가 있다 그랬는데.
숙이, 숙이기, 숙이기, 숙이기.
오, 잠깐. 오씨.
야, 이거 떨어지는 거 공.
어.
이것도 개인이가?
아니야, 나, 나 지금 떨어지고 있어.
나 다, 다 없어졌는데 나는?
어, 나도 없어졌어, 이제.
어, 어, 뭐 해주는데 자꾸 내. 뭐 어디에 맞?
오, 저거 개멋있어.
어우. 자꾸 어디에 맞는데.
이.
뭐야? 끌고, 끌고.
어, 분바 되나요? 분바, 분바?
어,
오, 고고싱.
어, 야. 이거 뭐 자꾸 떨어져가지고 맞다가 끝나나.
나 버스크 막고 있었잖아. 아, 뭐.
와, 잠깐만. 렉 때문에 피하지 못하네.
아, 이거 엘몹이 나와서 죽는 건 좀 오바다.
아, 야.
그니까, 엘... 잡몹이 너무 빡친다.
야, 이거 자꾸 뭐야. 뭐야, 죽긴 죽는데. 뭐 해주는 거지?
어, 뭐에 죽는 줄 모르겠어.
이건 누움 피하나? 어, 이것도 누움 피하네. 어. 어, 어. 그러니까 쟤도. 저 뭔데? 어, 아, 아니.
아,
오, 잠깐만.
어, 뭐, 스킬이 안 나가노.
듄켈 못 잡겠다.
야, 분바 몇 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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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다. 어, 야, 뭔데? 어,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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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 어, 어, 야, 눕다가 죽는다.
끙끙 앓으시네.
존나 어렵다, 이거. 미쳤나? 누가 만들었냐, 이거? 뭐 한다, 뭐 한다.
와, 죽었다.
공도 누워서 피할 수 있네.
어, 공 누워진다. 어, 야, 뭐, 어, 야, 야.
필살기?
피, <laughs> 피, 필살기 뭔데?
필살기 아니야, 저거?
밀격, 밀격. 어, 야, 이거.
아, 잡몹 때문에 존나 빡세네.
야, 저거 공, 딜 계속 들어온다.
어우,
미쳤나? 치? 어떻게? 그니까. 아니, 켜갈래도 자꾸 밀어낸다, 얘가. 어, 야, 이거 뭐 나온다. 어, 어.
너무 어렵다.
깨라고 만든 건가?
파란색 저게 수 구체오류랑 똑같은 거네?
이렇게.
어, 야, 뭐 한다, 뭐 한다. 어,
검기, 검기. 다 죽. 오.
어, 뭐, 어, 야, 날린다, 날린다.
어, 잠깐, 누웠는데 왜 맞아? 아, 그래요?
<laughs> 하이. 몰라, 이거 존나 어렵다, 둔켈이.
제로 있으면은 일단 좀 어떻게 잡몹이라도 거슬리지 않을 텐데.
야, 피살.
아, 이거 잡으라고 맞아.
아니, 이거 좀 위에서 안 떨어지게 해주면 안 되나? 이거 떨어져갖고 딜을 못한다, 나.
아씨.
야, 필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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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살기.
<laughs>